우리 모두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해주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 자리해주신 내빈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인하를 묻는다면 유독 선명히 떠오르는 기억들이 있습니다. 사월 흐드러지게 핀 벚꽃잎과 함께 봄내음이 물씬 풍기던 인경호, 시험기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학업에 열중했던 정석학술정보관에서.
영광스러운 학위 수여자 여러분, 오늘따라 여러분의 학위복이 이 팔월에 이 더위와 한껏 어울리는 그런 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강렬한 볕이 온몸을 태우는 팔월은 보통 우리가 잔인한 계절이라고 합니다. 이 잔인한 계절의 성취를 맛보는 여러분들의 코스모스 졸업을 이십만 동문과 육십만 인하 가족의 뜻을 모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훌륭한 인재를 키우고자 혼신의 노고를 기울여 주신 정석인하학원 현정택 이사장님, 그리고 우리 대학 사령탑이신 조명우 총장님, 그리고 또 뒤에 계시는 교무위원님들, 그리고 여러 교직원들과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무엇보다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신 아, 졸업생 가족분, 부모님, 친지, 친구분들, 이런 분들의 그동안의 관심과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우리 대학을 떠나면서 졸업하면서 치열한 경쟁 속에 여러분을 내던지게 된다는 면에서 우선은 일단은 성공적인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선배로서 평가될만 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자기 개발을 통해서 꾸준히 노력한다면 지금까지 이뤘던 성취보다 더더욱 여러 면에서 배가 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노력하는 모든 이에게 성공과 행복이 주어진다는 그런 불변의 진리를 여러분 스스로 향후에 체험하기를 진심으로 아, 바람하지 않습니다. 장애를 가지고 있던 베토벤은 훌륭한 인간의 두드러진 특징은 쓰라린 환경을 이겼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가운데서도 음악을 계속했고 오히려 그 이전보다 더 많은 곡을 작곡을 해서 그 음악성을 인정받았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흔히 하고자 하는 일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벽에 부딪힐 때마다 타고난 환경을 탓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훌륭한 위인들은 그런 환경을 극복하고자, 극복하고 이기고자 노력을 했고 그 결과 그들에게 닥친 시련이나 위기는 오히려 지혜로 반등이 되어져 가지고 더 많은 영감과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는 촉매가 되어졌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만사 모든 것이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지금 닥친 시련과 고난이 지금은 당장 불확실성과 고달픔일지라도 우리들의 인생에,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주지하고 까짓 거 한번 해보자, 부딪혀보자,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각오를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다짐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께서는 취업에 성공을 해서 나름의 의미를 더하는 졸업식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그런 분들도 계실 것이라 생각이 되어지는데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이 내게 주어진 이 환경을 극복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라면 지금보다, 지금의 생각보다 더 나은 미래의 자신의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꿈, 그런 의미로운 꿈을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가져질 수 있도록 다짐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어엿한 사회인으로서 새 출발을 하게 됩니다. 사회 초년생으로서 두려운 마음도 크겠지만 배움에 임하겠다는 그런 자세로 앞으로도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은 향후에 또 다른 여러분의 모습을 스스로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갖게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까지는 귀속적인 그런 삶이었었다라고 보면 앞으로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서 체험하는 성취적인 삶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한 건 이 자리를 떠난 이 순간부터 그 성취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노력하느냐, 우리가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노력, 그런 목표, 이거보다는 더 치밀한 여러분과의 내면적인 싸움이 이제 여러분을 고달프게 할지라도 그것을 꼭 딛고 의미 있는 결과를 좀 만들어 내주시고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두려움 앞에 당당할 수 있고 기회 앞에 맹수처럼 날카로운 그런 발톱을 가지고 그 기회를 자기 인생의 전환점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대하지 하지 않습니다. 아까 이사장님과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내년이 칠십 주년이고 그리고 우리 인하대학이 앞으로 더 많은 그런 발전을 위해서 점프해야 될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졸업과 동시에 학교를 떠나지만 학교에 등을 돌리고 멀어지는 여러분들이 아니라 학교를 기폭제로 삼아서 학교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그들과 교류하고 학교를 중심으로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생각을 만들어 나간다고 보면 학교에서 배웠던 그동안의 교육보다 더 나은 그런 교육의 방향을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십만 동창회장으로서 인하대학에 그리고 동창회에 적극 참여하면서 그것을 계기로 여러분과 함께 교류하고 함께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보면, 바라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많은 도전과 모험 그리고 기회가 함께를, 기회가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학위 수여자 여러분에게 그야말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그것을 내 스스로 한번 체험해 내겠다, 이런 각오가 오늘 이 자리에서 용솟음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십만 동창회장 대표로서 감히 말씀을 드리면서 축사에 담아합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